그 사람 아직도 곁에 두고 계세요? 만나면 괜히 기운 빠지고 집에 와서도 자꾸 생각나서 마음 불편해지는 사람 있죠? 젊을 땐 사람 많으면 든든했는데 이제는 아니죠. 나이 들수록 내 마음 편한 게 진짜 자산인 걸 깨닫게 돼요. 반드시 멀리해야 내 인생이 편안한 사람 10가지 유형 빠르게 말씀드릴게요. 늘 부정적인 사람, 부탁만 하고 고맙단 말 없는 사람, 내 얘길 여기저기 흘리는 사람, 자꾸 비교하고 자랑하는 사람, 불평만 늘어놓는 사람, 내 얘기는 안 듣고 자기 말만 하는 사람, 남을 쉽게 험담하는 사람, 돈 빌리려는 사람, 내 선택을 존중하지 않고 간섭하는 사람, 만나고 나서 괜히 내가 더 작아지는 기분이 드는 사람. 혹시 떠오르는 얼굴 있으세요? 이제는 조금씩 거리를 두셔도 괜찮습니다. 더 자세한 사례와 어떻게 거리를 두면 좋을지 긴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으니 꼭 한번 보러 와주세요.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